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지상 명령을 하신 말씀을 볼 수 있죠. 15절부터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라 하시며 이제 믿고 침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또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을 것이라 하시면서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르리 하면서 계속 이어져 내려오다가 예수님이 오늘 마지막 이 명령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그 놀라운 결과를 말씀을 하신 겁니다. 우리 명령에는 크게 두 가지로 보면 하라 하지 말라 이런 명령이 있죠. 이 하나는 적극적인 명령, 하라는 거죠. 하나는 하지 말라, 소극적인 명령. 하라고 하는 명령은 심고 심었기 때문에 결국은 자라서 열매 맺는 그 시기가 지나면 반드시 열매 맺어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해놓고도 그 이튿날 심은 것이 그 열매로 나타나기를 바라는 그 인내 참을성이 없어서 원망한 사람도 있고, 내가 왜 기도한 것이 응답이 없냐, 열심히 하나님 섬기면 복 받는다고 하더니 왜 그렇지 않냐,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 이거죠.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는 오래 참음, 인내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심으면 나니까 또 나면 자라고 자라서 열매 맺으니까 너희들은 거기에 집착하지 말아라. 계속 심으면서 생활하라. 일찍 심은 것은 일찍 나고 늦게 심으면 늦게 나니까 오직 믿음으로 살아라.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 하지 말라는 그 명령은 하지 않을 때 후회가 없다 이 말씀입니다. 하지 말라는 것은 해서는 안 될 일이기 때문에 하지 말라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 후회거리가 없는 평강의 그 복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하라고 하는 말씀에 순종한 사람은 어떤 복이 있느냐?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축복을 받기에 분명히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역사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순종해서 그 19절에 어제 아침에 들렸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 자신이 그 사명을 다할 때 나타난 결과에 대해서 그 하늘로 올려지시고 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말씀이 나오고, 이제는 믿는 자들에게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순종했더니 20절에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는 예수님 우리의 신앙의 모델이죠. 우리 신앙의 그 기준이요, 또 우리가 믿어야 할 대상인데, 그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충성스러운 순종을 했더니 들림받고 보좌 앞에 앉은 것처럼 이제는 너희들도 마찬가지다 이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올라가시고 난 뒤에 주님은 약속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 하신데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눈에 보이지 않았을 뿐만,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그 분명히 주님이 함께 하셔서 함께 하셨던 때 일어났던 놀라운 사건들이 일어난 것을 그 예수님 지상명령 순종할 때 제자들이 경험한 내용이 오늘 읽었던 20절의 말씀입니다. 20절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팔세, 예수님이 전도하라고 그랬죠. 순종할세 이 말이에요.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결과죠. 순종한 자의 결과. 복음 전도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전도하는 사람들에 대한 결과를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오늘 다른 복보다 가장 큰 복이요, 절대적인 복이요, 세상에 이보다 더 큰 복이 없는 복이 뭐냐면 주님이 함께 하시는 복입니다. 임마누엘의 복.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뭐냐면 우리와 임마누엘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임마누엘 하기 위한 복은 뭐냐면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거죠. 어린아이에게 가장 행복이 뭡니까? 어린아이에게 가장 큰 축복이 뭐예요? 그에게 자동차를 사주고 집을 사주고 주식을 수십억을 그의 앞으로 해놓고, 그게 복이 아니에요. 지금 젖먹이의 복은 그 어린아이에게 이 어떤 집을 사주고 자동차를 사준다고 해서 그 앞으로 어떤 집을 사놨다 할지라도 어린아이에게는 관심 없어요. 그게 지금 행복이 아니라 어린아이에게 행복은 어머니의 품속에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입니다. 나이가 아무리 먹어서 70, 80 노인이 됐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지요. 왜? 연령으로 보더라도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분인데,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데, 우리 인간이 아무리 나이를 먹고 아무리 우리 두뇌가 발달되고 어른스러워서 다른 사람을 가르친다 할지라도 하나님 볼 때는 어린아이예요. 이런 부모가 80 먹은 부모가 그 아들을 40, 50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너 차 조심하라, 물 조심하라, 싸우지 말라, 어린아이 취급을 하면서 말을 하잖아요.
어머니 듣다 듣다 내가 나이가 몇인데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 부모가 볼 때는 어린아이 같이 보인다 이거죠. 여러분, 세상의 사람도 그렇게 보여지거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볼 때 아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우리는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부모가 볼 때는 어설프다 이거예요. 우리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서 대단한 지대한 문명화를 시켜놓고 대단한 세상이다 하면서 옛날 사람은 사는 것이 불쌍했다 이런 문명 혜택 받지 못하고 그랬는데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가 다 할 수 있다고 또 어림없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가장 행복이 하나님의 품에 있을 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가장 큰 축복이다 이거죠. 이걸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모든 축복의 개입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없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그 가장 큰 축복의 실감을 좀 느껴야만 합니다. 실감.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자, 예수님 믿는 사람 다 함께 하시죠. 함께 하시는데 나에게 함께한 실감이 안 난다 이거죠. 왜 그럴까요? 하나는 본질적인 함께한 것이 있고 하나는 사역적인 함께가 있어요. 본질적인 함께는 내가 어머니를 모시고 있다, 아버지를 모시고 있다. 그럼 그분 계세요. 함께해서 분명히 식구가 몇이냐고 몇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사역적인 존재 속에서는 일을 하지 못하는 고령이라고 한다면 함께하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지출을 시키는 이런 장본인들이라 그 어떤 사역에 대해서는 일을 할 수 없어요. 오히려 보살피고 간병을 하고 이런 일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안 계시나요? 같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경제성으로 볼 때는 함께하는 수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할 때 분명히 우리는 함께, 예수님이 내가 믿고 구주로 믿어서 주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다는 것을 많이 다 알고 있죠. 이게 또 복음이고 이건 분명한 사실이고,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한다고 하는 것이 느껴지지 않는 것이 문제다 이거죠. 왜 느껴지지 않느냐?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볼 수 없어요. 그러지만은 현상이 나타나죠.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안 계신다. 근데 현상은 여러분 보고 있다고 하잖아요. 바람 분다고 하잖아요.
바람 불고 머리카락이 막 바람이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근데 바람 분다고 보는 것처럼 말하고 있죠. 머리카락이 휘날리고 나무가지가 흔들리고 그럴 때 바람이 분다고 이야기를 한다 이거죠. 보이지는 않지만 현상을 보고 말하듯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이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볼 수 없지만은 나의 삶 속의 현장에서 우리 현상이 나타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절실하게 느낀다 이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 마태복음에서는 그렇게 나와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러면 올라갈 것을 취소하고 같이 있어줘야 하잖아요. 근데 그 말씀을 하셔가지고 올라가 버렸다 이거죠. 그 뒤로부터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요. 함께 먹고 주무시고 사역하고 그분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마가복음에서는 오늘 20절에 두루다가 복음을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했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은 주님이시지만은 내 안에 계시구나, 우리 안에 계시구나, 이걸 느꼈다 이거죠. 뭘로 느꼈습니까? 주께서 함께 하신 따르는 표적을 통해서 알게 됐다 이거죠. 그래서 영이신 분을 볼 수 없지만은 하나님이 일해 주셨다고 하는 사건 사건마다 문제 문제마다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어떤 문제마다 주님이 개입하셔서 나와 함께 있구나, 이것을 안다고 한다면 이런 행복자가 되지 않을까요? 두려워할 자리에서 염려할 자리에서 염려하지 않고 그렇게 되죠. 여러분, 천국도요, 주님이 천국 가는 것도 주님이 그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고, 지금은 우리가 볼 수 없지만 그 나라는 분명히 가서 우리가 똑똑히 얼굴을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모두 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모든 역사를 기록하고 있죠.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요셉의 사건을 창세기 39장, 창세기 39장 2절 봅니다. 창세기 39장 2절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자, 주인이라고 해서 하나님 눈에 보여요? 안 보이죠? 근데 요셉에게 함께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구나. 이방인 믿지 않은 자도 그렇게 보았다 이거죠.
그래서 그 요셉을 가정 총무를 시켰더니 소유가 점점 늘어나고 가정에 더 잘 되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우리 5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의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가르쳐주고 있죠. 자, 우리는 뭐 물질의 축복, 무슨 복, 무슨 복 다 이야기하고 그렇게 낱낱이 기도하고 있지만은 가장 큰 복은 주님이 함께 역사하시는 복입니다. 함께하는 복이라고 하면, 그럼 예수 믿으면 함께 계신지 않나? 예수님 함께 있지. 근데 실감이 안 나는 걸 어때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함께 역사사 사역적인 함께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예수님 영접하여서 내 안에 계시지만은, 우리와 함께 계시지만은 실감을 느끼지 못하니까 실감을 느끼라고 복음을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사역적인 면에서 일할 때 일해 주시더라 이거죠. 여러분, 나하고 그 부모하고 가는데 이 어린아이가 부모와 함께 가는데 부모가 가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하면 얼마나 두렵겠어요. 무섭잖아요. 근데 함께하고 있다고 한 것을 안다고 한다면 든든하잖아요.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오늘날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또 위협 속에서 살고 위험 속에서 살고 내일 일을 알지 못한 곳에 삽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생각하면 잠이 오지 않는 사람, 신경에 예민하고 성격 차이가 많이 있지만은 이런저런 사람들을 없어서가 아니라 두렵고 오래 살아야 하는데 치매가 한 몇 프로단데 내가 그 치매를 받아 병이 걸리면 어떻게 할까 막 별의별 생각을 몇십 년 후에 있을 일들 그러다가 막 물론 아픈 것은 내일을 모르지만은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 이거죠. 여러분, 주께서 함께 하시면, 함께 역사하시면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왜? 그분이 함께 할 정도 되어지면, 사역적으로 함께 할 정도 되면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 함께 역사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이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나사렛 예수에게 함께 하셔서 성령을 기름 붓듯 부어주셨다.
사도행전 10장 38절. 그래서 이 세상에서 다 이기고 승리의 생활을 하신 겁니다. 오늘 여러분 험한 세상에서 모두 이기기 위해서는 주님 함께 하신 축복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에게도 말씀했어요. 여호수아 시간 없어 읽지 않습니다. 여호수아 1장 5절부터 10절까지 꼭 읽어보십시오. 여호수아 1장 5절부터 10절까지 모세에게 함께했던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가 형통하리라. 왜? 내가 함께하기 때문에. 주님이 함께하면 형통하다 이 말씀하셨어요. 잘 아시는 이사야 41장 10절, 이사야 41장 10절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리라 하면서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고, 이것은 뭐냐면 놀랄 자리이기 때문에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할 자리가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우리가 굉장히 위협을 느낀 것 같으니까 내가 너 오른손으로 붙잡아 줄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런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느냐? 오늘 19절 이어서 20절 그 나오잖아요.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팔세 나오잖아요. 나가 두루 전팔세, 우리 전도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사역적으로 함께 하십니다. 전도하지 아니하고 또 우리가 그냥 믿기만 할 때는 존재적인 함께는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주님이 나와 함께한 건 분명하지만은 예수님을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하여서 분명하게 함께한 건 틀림이 없다 이거죠. 그런데 계신가 안 계신가 느껴지질 않아요. 그래 실감이 안 나니까 신앙에 재미도 없고 그러면서 이상한 데를 다닌다 이거죠. 점치러 다닌 사람도 있어요. 이때는 축복을 저주로 바꾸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을 그렇게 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 가장 가까이 있는 부모 형제들에게, 지인들에게 여러분 반드시 전도하십시오. 전도하시고 또 내가 조금씩 조금씩 활동을 넓혀가면서 예수 믿게 하고 복음을 나는 전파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럴 때 이제 사역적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걸 보게 됩니다. 이것이 두루 나가 복음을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말씀하셨죠. 이런 경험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